하나님 자녀의 배경
7. 오늘 사모님 제목 가지고 많이 설명하셨죠. 제목만 잘 이해하고 이걸 가지고 잘 암송하고 묵상만 해도 모든 축복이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. 하나님 자녀의 배경 치유. 요 안에 다 들어있어, 답이. 우리가 누려야 할 것들이. 자, 성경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21절 말씀. 선생님 금요일날 금요 기도회를 올라고 하는데 선생님 남편이 이렇게 말해요. 야, 니는 <laughs> 네가 해야 할 분량보다 훨씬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 나머지 몫은 다 내가 받아도 되겠지. <laughs> 뭔 말이야? <laughs> 어? 자기가 나를 많이 봐주고 있으니까 그 나머지 이제 나의 분량이 요만큼이라면 본인 생각엔, 선생님 남편 생각엔 나 요만큼만 하면 되는데 이만큼 하고 있으니까 이 나머지 복은 자기가 그 복으로 구원받을 수 있겠냐고 물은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 뭐라고 했을까? 구원은 그렇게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다. 어떻게 하면 돼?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믿고 영접하면 돼. 구원은 각자 믿음으로 <laughs> 받는 거야. 이랬더니 선생님 남편이 뭐라고 했을까요? 야, 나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 믿어. 이렇게 말했어요. 불신자가 모르는 게 있어요. 불신자가 뭘 몰라요? 내세가 있다는 걸 몰라요. 불신자는요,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면 그걸로 만사 오케이. 그걸로 끝이라고 생각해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분명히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그 영적 사실이 있어요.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게 진짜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에 보면 눈에 보이는 건 가짜래. 진짜는 뭐예요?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진짜라고 하셨어요. 그럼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는 시간에 얘들아 어떤 사실이 일어나고 있을까? 예배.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세요. 그런데 이 성삼위 하나님은요, 우리처럼 몸을 가지신 분이 아니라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대요. 지금도 사단은요, 예배를 실패시키려고 우리를 공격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천사를 보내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세요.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이 복음의 빛이 237에 비춰진대요. 그럼 예배는 엄청나게 중요한 시간이에요. 그렇죠? 근데 불신자는 예배가 중요하다고 알아요? 몰라요. 왜? 우리가 지금 말한 이 영적 사실을 불신자는 안 믿어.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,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복이 있대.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복, 요걸 잘 알면 앞으로 너희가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를 만나지만 그 문제가 모두 축복으로 바뀔 거예요. 제일 큰 복이 뭘까요? 이게 가장 큰 복이에요. 이게 뭐예요? 요한복음 1장 12절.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. 제일 큰 복이 뭐라고? 하나님 자녀가 되는 복이 가장 큰 복이야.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되면 내 아버지는 누구요? 하나님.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되면 나의 아버지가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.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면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. 두 번째 복을 어떤 복을 주셨을까요? 하나님은요, 이제 우리가 멸망 가운데서 사단의 종노릇하며 영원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이 운명 가운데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어요? 불러내셔서 우리에게 뭘 주셨어요? 네, 새로운 피조물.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. 이제는 옛날에 그 멸망받는 신분이 아니고 우리를 완전히 재창조하셨대요. 이젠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능력으로 세상을 정복할 수 있도록 새로운 피조물이 이렇게 바꾸셨대. 세 번째 복. 에베소서.